프로방스 스타일 인테리어는 프랑스 남부 지방의 전통과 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독특한 디자인입니다. 이 스타일의 핵심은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전통적인 미학을 현대적인 공간에 녹여내는 것입니다. 프로방스 지역의 특징적인 요소, 즉 화려한 꽃밭, 햇살 가득한 풍경, 그리고 농촌 생활의 소박함이 이 인테리어 스타일의 기반이 됩니다. 프로방스 스타일은 부드러운 색상 팔레트, 자연 소재의 사용, 그리고 고풍스러운 가구와 소품을 통해 집안에 따뜻하고 환영하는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이 스타일의 색상은 주로 라벤더, 해바라기 노랑, 올리브 녹색과 같은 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톤으로 구성됩니다. 가구와 소품은 주로 목재, 돌, 철제와 같은 자연 소재로 만들어져 있으며 이러한 요소들이 전체적인 디자인에 농촌적인 매력과 따뜻함을 더합니다. 프로방스 스타일의 인테리어는 러스틱하지만 세련된 느낌을 주며 집안 곳곳에 프랑스 남부의 아름다운 농촌 지역의 정취를 담아내고자 합니다. 이 스타일은 고전적인 미와 현대적인 편안함을 조화롭게 결합하여 집안을 따뜻하고 편안한 휴식처로 만들어줍니다. 프로방스 스타일 인테리어의 주요 특징은 그 고유의 색상, 재료, 가구 및 앤티크 소품의 사용에 있습니다. 이 스타일은 자연과의 깊은 연결을 통해 공간의 따뜻함과 살아있는 느낌을 불어넣습니다. 색상. 프로방스 스타일의 색상 팔레트는 자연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라벤더의 부드러운 보라색, 해바라기의 밝은 노란색, 올리브 녹색과 같은 색상이 특징적입니다. 이러한 색상은 프로방스 지역의 풍부한 자연 풍경을 반영하며 집안의 생기와 따뜻함을 더합니다. 재료 자연 소재의 사용은 프로방스 스타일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거친 질감의 목재, 돌, 철제 등이 주로 사용되며 이러한 소재들은 공간의 농촌적인 느낌과 시간이 흘러간 듯한 아름다움을 부여합니다. 가구와 앤티크 소품. 프로방스 스타일은 빈티지 가구와 앤티크 소품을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손으로 깎은 목재 가구, 주조 철제 장식품, 오래된 도자기 등이 이 스타일의 공간에 고유한 매력을 더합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프로방스 스타일 인테리어를 독특하고 매력적으로 만들며 프랑스 남부의 자연과 전통이 현대적인 공간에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조화를 이룹니다. 프로방스 스타일은 고전적인 멋과 현대적인 편안함을 결합하여 집안을 따뜻하고 매력적인 공간으로 변화시킵니다.
프로방스 스타일에서 색상과 패턴은 공간의 생명력과 개성을 불어넣는 핵심 요소입니다. 이 스타일은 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색상과 전통적인 프랑스 패턴을 통해 독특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색상. 프로방스 스타일의 색상은 햇살 가득한 프랑스 남부의 풍경을 반영합니다. 부드러운 페이스트리 색상과 자연에서 영감받은 따뜻한 톤이 중심을 이룹니다. 라벤더, 올리브 그린, 해바라기 옐로우와 같은 색상은 공간의 활력과 따뜻함을 더하며 프랑스 농촌의 정취를 연출합니다. 패턴. 전통적인 프로방스 패브릭은 플로럴 패턴, 스트라이프, 체크 등을 사용하여 공간의 시각적 흥미를 더합니다. 이러한 패턴은 커튼, 쿠션, 침구 등에 사용되어 공간의 부드러움과 우아함을 제공합니다. 프로방스 스타일의 색상과 패턴은 공간의 풍성함과 따뜻한 느낌을 주며 자연과의 연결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프랑스 남부 농촌의 평화로운 분위기를 집안으로 가져오며 각 공간의 고유한 매력과 개성을 부여합니다. 프로방스 스타일 인테리어에서 가구와 소품은 공간의 전통적인 매력과 따뜻한 분위기를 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스타일은 러스틱하면서도 우아한 요소들을 조화롭게 결합하여 고유의 프랑스 남부 농촌 스타일을 창조합니다. 가구. 프로방스 스타일의 가구는 자연 소재와 수공예적인 특성이 강조됩니다. 거친 질감의 목재 가구, 손으로 깎은 목재 세부사항, 철제 장식품과 같은 요소들이 자주 사용됩니다. 이러한 가구는 집안의 고풍스러움과 따뜻함을 더해줍니다. 소품. 프로방스 스타일은 다양한 앤티크 소품과 장식품을 활용합니다. 테라코타 소품, 수제 세라믹, 레이스 커튼, 벽 장식 등이 이 스타일의 공간을 더욱 풍성하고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실내에 놓인 다양한 소품들은 프랑스 남부 농촌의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데 기여합니다. 프로방스 스타일에서 가구와 소품의 선택은 공간의 개성과 스타일을 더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이들은 자연과 전통을 강조하며 동시에 현대적인 공간의 편안함과 우아함을 제공합니다. 프로방스 스타일 인테리어에서 공간 디자인은 자연스러움과 편안함, 그리고 기능성을 중시합니다. 이 스타일은 개방적이고 밝은 공간을 선호하며 실내외가 연결되는 느낌을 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공간 구성. 프로방스 스타일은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합니다.
큰 창문과 통유리 문을 통해 실내외 공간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디자인합니다. 이는 자연과의 소통을 강조하며 실내의 생기와 활기를 더합니다. 식물과 꽃. 실내에 식물과 꽃을 배치하는 것은 프로방스 스타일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라벤더, 로즈마리, 제라늄과 같은 지중해 식물들은 실내의 자연의 아름다움을 더하며 공간의 생명력을 부여합니다. 부엌과 거실. 프로방스 스타일은 부엌과 거실에서 특히 잘 드러납니다. 부엌에는 전통적인 테라코타 타일이나 모자이크 backsplash를 사용하며 거실에는 부드러운 쿠션과 플로럴 패턴의 커튼으로 따뜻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침실. 침실에서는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리넨 침구와 부드러운 조명을 사용합니다. 벽에는 라벤더나 올리브 나무와 같은 자연 풍경의 그림이나 사진을 걸어 프랑스 남부의 정취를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프로방스 스타일 인테리어는 집안의 모든 공간에 여유롭고 편안한 프랑스 농촌의 분위기를 가져다 줍니다. 이러한 디자인 팁을 활용하면 집안을 고유한 매력과 스타일이 넘치는 공간으로 탈바꿈시킬 수 있습니다. 조명. 프로방스 스타일에서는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하면서도 부드러운 조명이 중요합니다. 큰 창문을 통해 햇살을 받을 수 있도록 공간을 디자인하고 저녁에는 색다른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는 조명을 활용합니다. 캔들 램프, 프렌치 컨트리 스타일의 샹들리에, 그리고 조명을 부드럽게 살포시 비추는 벽등이 이 스타일과 잘 어울립니다. 디자인 감각. 프로방스 스타일은 소품과 가구의 배치에서 디자인 감각을 요구합니다. 다양한 앤티크 시계, 꽃병, 프랑스어로 된 나팔, 그림과 사진 프레임 등을 조화롭게 배치하여 공간의 개성을 더합니다. 디자인은 개성을 반영하면서도 조화롭게 어우러져야 합니다. 프로방스 스타일의 조명과 디자인 감각은 공간의 아름다움과 따뜻함을 더합니다. 이러한 디자인 요소들을 고려하여 집안을 프로방스 스타일로 아름답게 꾸미실 수 있습니다.